호치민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나 정신을 못 차린 것 같아요. 그 다낭의 바닷가와 <laughs> 호텔에서 그 도시로. Park Hyatt 로비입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Park Hyatt Saigon입니다.
유후.
앤티크 느낌이 강한 룸인데요. 이렇게 침대가 있고 사이공 시내가 보이는 창문, 천장이 높아서 답답하지 않아요. 거울도 앤티크하게 너무 예쁘죠? 세면대. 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남편은 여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욕조가 있습니다. 이쪽에 금고랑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옷장이 또 있고요.
여기 호텔 평에서도 보면은 이상 카페 가지 말고 차라리 여기 호텔 와서 커피 한잔 하는 게 가장 좋다는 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냥 커피 한잔 하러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아침 비행기였어가지고 5시 다 돼가는데 이제 첫 끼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쌀국수, 소고기 쌀국수를 주문했고 오빠는 볶음밥을 시켰어요.
게살볶음밥이에요.
여기 되게 다들 애프터눈 티랑 케이크랑 커피 이렇게 먹고 있는데 저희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쌀국수를 주문했어요.
쌀국수 먹는 복장은 아닌데
쌀국수용 복장이죠.
볶음밥이 나왔어요. 와, 양이 굉장히 작네요. 드디어 쌀국수 나왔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바로 먹기 시작했어요.
여기 앞에 GS25C가 있다 그래서 맥주랑 간식을 사러 갑니다.
맛있다. 베트남은 이게 파란불이 켜지든 없든 건너도 되는지. 근데 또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오토바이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기 갈 길 가면은 기가 막히게 피해준다고 했는데 아, 무서워요. 수영장에 가고 있습니다.
여보, 빨리 와. 여기가 정말 사이공 시내 한복판에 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고 호치민은 낮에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호텔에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수영장에도 사람이 꽤 많이 있네요. 추워요.
물놀이 좀 잘 하셨나요?
네.
<laughs> 전혀 안 하신 것 같은데.
수영하다가 간식을 먹고 있어요. 조식을 먹으러
네.
현재 시간 8시 12분.
샹들리?
이렇게 야외 쪽에도 테이블이 있는데 저희는 더워서 안쪽에 앉았어요. 음료를 준비하는 섹션 같아요. 빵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베이커리류가 이렇게 치즈, 버터와 잼도 있네요.
아, 와플 냄새가 너무 좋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볼까요?
오, 연유인가요?
무화과, 무화과, 무화과. 여기는 되게 다양한 종류의 면이 있네요. 이걸로 쌀국수를 만들어주나 봐요. 이것도 베트남 음식인가 봐요. 만호이 미니 반미? 반미가 나왔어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
내가 찾던 반미야.
여보가 찾던 반미야? <laughs> 여보 뭐 찾았는데? 무슨 반미를 찾았어?
맛있는 거.
여보, 천천히 드세요.
갑자기 오셔서 김치를 주셨어요. 우리가 한국인인 걸 알았나 봐요. 이건 아이스 초코예요.
Good.
저희는 또 수영을 하러 수영장에 갑니다.
너무 더워.
<laughs> 저 모자 샀어요. 여기 어깨가 다 타가지고 챙이 넓은 모자를 써야 할 것 같아서. 짜란! 아우 더워! 더워양 더워양. 수영장에 꽉 찼어요. Thank you. 귀여운 디저트를 주셨어요. 저는 코코넛 아이스크림 lollipop을 주문했어요. 어제 로비에서 보니까 현지인들이 이거를 되게 많이 먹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요. 땅콩 소스인가?
어때요, 뭐?
난 흰자 코코넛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Park Hyatt Saigon 오시면 이거 한번 꼭 시켜 먹어보세요. 되게 안 먹어본 맛인데 누구나 좋아할 맛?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애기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
맞아. 이렇게 더울 땐 역시 아이스크림이 최고네요. 감자튀김은 아닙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그냥 <laughs> 버리세요. 쓰라는 그늘 수영장에서도 그늘에 숨어 있어요. 오늘도 역시나 다 타버린 쓰라.
여행 가서 엄청 타고 그 뒤에 한 3주 정도 집에만 있으니까 약간 탄 게 괜찮아졌다가 다시 여행 가서 새까맣게 타고.
<laughs>
<laughs> 근데 저희 집에 있으면 햇빛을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이 거울 앞에서 그냥 지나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타르트. 먼저 마셔볼게요. 따뜻한 밀크티를 만들어 먹으려고 홍차를 시켰어요.
설탕 하나가 꽤 큰데요? 두 개를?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아보카도가 들어가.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왜?
음식 맛이 나네요.
음식 맛?
여기가 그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 저희 호텔 룸에서 보이는 앞쪽에서 보면 더 예쁘죠? 시티 투어 버스에 탔고요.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탑승을 합니다. 해지는 사이공 너무 예뻐요. 여기가 파리인가요? 역시 베트남은 오토바이의 국가였어요.